보자. 예쁘다.
맞아?
아빠 이거 약간 생선 대가리 카레. 아빠 잠깐만.
그러니까 생선 대가리 카레.
자.
아유, 귀여워. 이뻐?
네. 어머님께 영상 편지.
아니 그런 거 아니야. 감사합니다.
<laughs>
맛있겠다 이거.
자, 선물.
뭔데?
저번에 소품샵 갔다가 샀어.
난 선물 좋아.
그 음료 같은 거 대접할 때 요 위에 올려놓는 거야.
아, 받침대?
어, 귀엽지?
오, 오.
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?
좋아. 이왕이면 한 개 더 주지.
아이고, 미리! 미리야! 어이구, 귀여워. 아니, 아니, 안 돼, 미안. 어이구. 어이구, 귀여워.
다 귀여워.
영미, 응,
목소리가 안 나와.
영미,
어이구.
야, 맥주 봐.
어이구, 그래. 어이구, 구구구구구. 아이고, 귀여워. 아이고, 귀여워.
와.
영미.
아저씨, 좋으세요? <laughs> 오이다.
시다.
유튜버 가족하기 쉽지 않습니다.
우와!
자네보다는 나 쉽겠지. <laughs>
와우.
망자가 전투패로 간 우리가 숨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는 1000년 동안 왕자와 설.
브이해.
후에 아야.
<laughs> 우와, 진짜 예쁘다. 진짜 예쁘다. 아니 안 한다고 빨리 오라고.
왜 해야 되는데 내가?
빨리 가위바위보 진 사람 사.
아니 뭘?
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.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.
나 안 사.
요렇게 드세요. 안동 고구마 10등급 시연을
<laughs>
야, NG NG 다시. 제보 명함.
여기 히트.
이거는 색깔은 상관없죠. 무슨 의미 같은 건 없죠.
아 예쁘다. 모자이크 하면 되지. 고구마 맛 나는데? 고구마. 아, 가스 고구마라고.
맛있다.
오히려 더 연예인들 오고 할 것 같은 무대 같다. 맞지?
헐 대박.
여기 또 사러 오시고. 사정 뭐예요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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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어디 갔어? 혜영 씨, 빨리 오라고.
오빠 뭐야? 오빠 5등?
엄마 비켜.
과연 수현이의 운은?
이거 10,000원 이상 보내야지.
<laughs> 5등. 과연? <laughs> 아, 여기 너무 이쁜데?
뭐야? 아.
뭐 하지를 말아라. 여기 안동 장날도 장별도 많고.
빨리 받아.
일이야.
짠.
영도래.
이거 맞아?
아빠 이거 약간 생선 대가리 카레. 아빠 잠깐만.
그러니까 생선 대가리 카레.
이거 아닌 것 같아. 아니 그대로 그냥 놔두셔. 아니 조금 이거 비주얼 좀 센데?
와.
예. <laughs> 이거 그래? 와씨 다 빠르겠네 보다.
너무 귀여워. 아우, 귀여워.
걸.
이번에 탈춤 축제 가서 사온 것들. 어때? 제품들이 다 꽃잎이 들어있어서. 뭔데니? 니 할래? 친언니가 토리 준다고 선물 사왔어요. 오, 맛있쇼.